더는 가상현실이 새롭지 않은 머지않은 미래.
마실 수 있는 거예요?
어, 아니요. 아직 기술적으로는 구현이 안 되었대요.
사설 심리상담사로 일하는 수민은 이런 가상공간 안에서 사람들의 고민을 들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상담하시는 건 처음이시죠?
네. 이런 데서 할 줄은 저도 몰랐어요. 그냥 방에서 조용히 할 줄 알았는데.
제가 이런 걸 좋아해서요.
사람들은 다양한 이유로 수민을 찾아왔지만 과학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한 지금 학생이 가상현실 안까지 끌고 온 고민의 이유는 조금 특이한 것이었습니다.
이거예요.
이게 뭐예요?
반려동물 때문에 상담 진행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제 강아지.
바로 반려동물의 삶에 관한 그녀의 선택이 그 이유였습니다.
설마 이 안에 든 건 뇌예요?
브레인박스 모르세요?
브레인박스가 뭔데요?
요새 유행하고 있는 거예요.
뇌를 통 속에 넣는 게 키우던 강아지의 뇌를요?
누구도 간섭할 수 없는 개인적인 공간 안에서 자신의 고민을 숨김없이 털어놓을 수 있었기에 수민의 상담은 인기를 끌고 있었지만 이런 황당한 주제는 수민 역시 처음이었죠.
네. 여기 있는 버튼을 눌러주면 돼요. 도파민이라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된대요.
이 안에서 영원히 행복한 거네요. 이런 거 사람도 돼요?
미쳤어요?
수민도 정상은 아닌 것 같네요. 목숨을 잃은 반려동물에게 평생 행복한 꿈을 선물해준 학생.
부모님께서는 땅에 묻어두자고 하시더라고요.
과연 자신의 선택이 옳은 것이었는지 답이 궁금한 것이었습니다.
이름이 머큐리라고 했죠? 행복할 테니까 괜찮은 게 아닐까요?
단순 명쾌한 해답을 내려준 수민. 때로는 복잡한 생각이 스스로 거는 족쇄가 되는 법이었고 학생은 한결 가벼워진 마음으로 접속을 종료했습니다. 그렇게 오늘의 상담을 마치고 현실로 돌아가려는데
뭐지?
지금껏 없던 오류가 발견되었고 수민은 자신의 세계에서 강제로 접속이 종료되고 말았습니다. 사실 불안정한 사설 서버의 특성상 버그는 흔한 것이었기 때문에 이를 대수롭지 않게 여겼는데요. 그보다 불안정한 것은 서버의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상담을 진행하는 그녀야말로 상담이 필요한 상태였으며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할 그녀만의 고민을 안고 있었죠.
여보세요.
어, 끝났다고 얘기해 주려고.
오늘은 손님 몇 명 받았어?
음, 네 명 받았어. 아, 그리고 개 비슷한 것도 한 마리?
아, 어쩐지 이상한 게 끼어들어왔다더니 그게 동물이었나 보네. 그게 특이한 거지.
상담 서버를 관리해주는 수민의 친구 아한.
뭐 어떤 게 문제였는데.
음.
그런데 서버 안에서 이상한 점을 발견했다는 그녀의 말과 함께 수민의 세상에 누군가가 발을 들였습니다.
아, 안전화 작업 다 끝낸 줄 알았는데 왜 또 튕기지? 너 혹시 마지막에 누구랑 같이 있었어?
아니, 혼자였어. 왜?
지금 접속자가 있는데?
이는 단순한 서버 문제가 아니었으며 외부에서의 강제 접속으로 인한 오류였습니다.
마지막에 강제 종료되면서 내가 남아있는 거 아닌가?
아니야, 너는 접속 해제됐는데 지금 남아있는 사람은 남자야. 사오십 대 정도?
뭐, 그런 사람 들어온 적 없는데. 오늘 다 여자였어.
그럼 일단 다시 들어가서 전화 줄래?
결국 다시 접속해서 확인할 수밖에 없었고 어차피 이곳은 현실에 아무런 위해도 끼칠 수 없는 가상현실. 수민은 침입자에게 용감하게 접근해보는데요.
이상한 데서 완성도 있고 이상한 데서 어설퍼. 아직 미완성인가?
아저씨 누구세요?
철훈이라고 하네. 상담사를 찾고 있지.
자신을 철훈이라 소개한 남자는 다른 손님과 마찬가지로 상담이 필요하다고 말했으며 그의 눈빛에는 딱히 악의가 있어 보이지
수민이에요. 사설 상담사고요.
요새도 상담사 일을 하는
않았습니다.
관리자가 걱정하고 있어요. 침입자가 들어왔다고.
당신 애인?
와씨, 아재 냄새.
무슨 목적으로 오신 거죠?
상담이 필요해서라고 말하지 않았나?
멋대로 들어오긴 했지만 손님을 내칠 수는 없었기에 수민은 추가 근무에 들어가는데요. 다른 점이 있다면 철훈은 가상현실 안에서의 생활이 익숙한 전문가.
이치에 맞게 만들어준 거야.
그것도 이 분야의 압도적인 권위자인 듯 싶었습니다.
뭘 상담하시고 싶어서 찾아오신 거예요?
여기서는 못해.
출장 상담은 안 해요.
상담을 진행할 수 없다는 말을 듣자 아쉬운 듯 눈을 돌리는 철훈.
응? 그게 뭔지 아세요?
알지 그럼. 응? 내가 재밌는 거 보여줄까?
친숙한 듯 통속의 뇌를 집어들더니 사용자조차 모르던 기능을 선보였습니다. 마음껏 뛰놀 수 있는 들판, 평화로운 세계가 수민의 머릿속으로 흘러들어왔죠.
뭐예요, 방금?
이 친구의 세계.
여긴 제 공간이에요.
악의가 없을 뿐 철훈의 행동이 심상치 않음을 느낀 수민은 빠르게 상담을 끝내기로 합니다.
정말로 여기서는 못한다고 했잖아.
뭘로 상담하고 싶으신지는 얘기해 주실 수 있잖아요.
우선 내 아들.
아저씨 아들이요.
서로 대화를 할 수 없게 됐어. 통하지가 않아.
아들과의 관계 개선 같은 상담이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네.
수수께끼 투성이인 것 치곤 상담 내용은 상당히 평범했지만 아무래도 위험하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어 이만 거절하기로 하는데요.
딱히 가고 싶진 않은데요.
차로 뭔가를 친 적 있지?
누구에게도 말한 적이 없는 그녀의 트라우마에 대해 알고 있는 철훈.
네?
어느 날 바다를 보러 가다가 터널 속에서 발작이 일어났지. 눈앞이 캄캄해지고 제대로 숨을 쉴 수가 없었어. 그러다가 쿵! 불안하고 걱정되겠지. 뺑소니였는지 아닌지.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보여줄 수 있어. 우린 동지니까.
과거 자신이 차로 치였던 그것이 사람이었는지 차마 확인할 용기가 없던 수민은 현실에서 눈을 돌린 채 자신만의 세계로 도망쳐온 것이었습니다.
기다리고 있겠네.
왔어?
의문만을 한껏 떠안고 그토록 외면하던 현실로 돌아온 수민. 유일하게 마음을 터놓는 친구 아한이 그녀에게 도움을 줬지만 조사를 진행할수록 더욱더 많은 의문이 들 뿐이었습니다.
그 아저씨는 좀 알아봤어?
사이버 코어라는 회사에 대해 알아봤는데 지금은 유령회사야. 주소지까지는 알아냈어.
다만 눈이 돌리고픈 현실과 행복한 상자 속 둘 사이에서 고민하던 수민에게 그 답을 내려준다는 철훈의 말은 한 줄기 빛으로 다가왔고 결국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니, 오라고 해놓고 문을 잠가두는 사람도 있네.
엄밀히 말하면 그 사람도 우리 잠금장치 뚫고 들어오긴 했지.
철훈의 거처는 수민과 이렇다 할 접점조차 없는 유령회사.
어쩌지?
인기척 따윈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부른 철훈을 찾아 지하로 들어가자 실험실로 보이는 장소가 나타나는데 그 안에서 어딘가 익숙한 물건이 눈에 들어왔죠. 강아지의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사람의 뇌.
괜찮아? 봉투 줄까?
아니야, 괜찮아.
그 주인이 누구인지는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철훈이 직접 만나야 한다고 한 이유였습니다. 이 상황을 말로 전한다 한들 믿을 수 있을 리가 없었겠죠.
접속기? 뭐지?
접속하라는 거네.
그리고 기다렸다는 듯 그녀를 이끄는 손길.
들어가 볼 거야?
밖에서 보고 있다가 문제 생길 것 같으면 바로 꺼내줘.
수민은 다시 한번 그를 만나기 위해 이번에는 철훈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현실과 비슷하면서도 따스한 기운이 느껴지는 철훈의 세계. 하지만 그곳에서 수민을 맞이해준 이는 철훈이 아니었습니다.
어서 와. 앉지.
질문하고 싶은 게 많아요. 당신은 누구죠?
그의 정체는 물론 통 속의 뇌가 철훈이 아니라면 눈앞의 남자는 또 누구인지, 자기 마음속 어둠에 대한 답을 보여준다는 말은 또 무엇인지, 그 대답을 듣기 위해 찾아온 수민에게 모든 것을 실토할 차례였습니다.
난 유언이야. 철훈이란 남자가 죽으면서 남긴 유언. 철훈의 생각과 철학을 학습한 인공지능, 철훈의 메시지를 전하는 기계지. 브레인박스를 개발한 사람이 철훈이야. 하지만 불행하게도 작년에 뇌종양으로 죽었지.
그럼 저 사람은 당신의 아들인가요?
철훈의 아들이지. 재혁이라고 해.
눈앞의 존재는 철훈이자 철훈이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 상담을 할 수 있을까?
그는 이미 사망했으며 자신을 철훈의 에이아이라 주장하는 남자는 한 남자가 평생을 바쳐 인생의 답을 찾고자 한 발버둥에 지나지 않았죠.
상담을 해요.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하나야. 철훈이 죽을 때까지 고민했던 문제의 답을 찾는 것. 재혁은 터널 속에서 발작으로 교통사고가 났어. 다행히 목숨은 건졌지만 식물인간으로 남게 됐지. 철훈은 더 이상 재혁에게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자기가 떠날 때를 대비해 브레인박스를 개발하게 됐지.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을 한 거야. 영원히 행복할 수 있는 상자를 만들어서.
다른 이의 삶과 행복을 제 손으로 판단하려 한 이기적인 사고.
자식의 행복을 바라는 게 부모의 마음 아니겠나?
자식을 위한 스스로의 행동이 옳다고 믿고 싶어 했지만 행복한 꿈과 비참한 현실, 그 둘 사이에서 내리는 선택은 오직 그의 아들만이 정할 수 있었습니다.
철훈은 죽을 때까지 생각하고 또 생각했어. 자신은 분명 옳은 일을 한 거라고. 근데 본인도 알고 있었던 거야. 옳지 않을 수도 있다고.
근데 왜 하필 저예요?
때문에 다른 사람의 의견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으면서 어째서 자신에게 이러한 이야기를 하는 것인지 이해가 되지 않았죠.
당신이 그 답을 줄 수 있는 가장 적합한 사람이 당신은 재혁을 닮았어. 성격, 취향, 태도, 사상뿐만 아니라 터널 속 트라우마와 공황장애까지. 재혁이 살았을 인생을 계산했을 때 그 인생을 대신할 수 있을 정도로 당신은 재혁을 닮아있어.
철훈의 발버둥은 에이아이를 만드는 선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당신은 철훈과도 같은 처지에 있어. 철훈도 사람을 죽인 건지 아닌지 끝까지 확신하지 못하고 괴로워했거든. 마치 당신처럼.
재영과 철훈, 그 둘의 트라우마를 동시에 갖고 있는 수민에게 아들을 대신하여 대답을 요구하는 것.
그러니까 우린 동 대답해 줄 수 있겠나?
통 속의 뇌와 비참한 현실. 수민은 과연 어떤 답을 내렸을까요?
당신이라면 어떤 삶을 선택하겠나?
희망이 없다는 걸 알면서 끔찍한 현실에 머무르는 삶과 영원히 행복할 수 있는 상자에 머무르는 삶 사이에서 무엇이 옳았을까?
전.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고 싶지?
정황을 알 수 없는 사고를 낸 뒤 혹시라도 마주할 잔혹한 진실로부터 눈을 돌려 가상현실로 도피한 수민이 자신만의 세계에 침입한 철훈을 만나면서 영원히 행복할 수 있지만 거짓된 삶을 살아야 하는 통속의 뇌와 고통받을 것을 알면서도 현실을 마주하며 살아가는 것, 두 가지 선택지 사이에 놓이며 동시에 같은 질문을 시청자들에게 던지는 단편 영화 닫힌 세계와 그 친구들. 오랜만에 리뷰하는 한국 단편 영화인데요. 이 작품을 처음 봤을 때 가장 먼저 생각나는 이론, 통속의 뇌. 영화의 브레인박스처럼 뇌 컴퓨터가 만들어낸 가상의 환경만을 느끼게 하여 자신이 마주하는 것이 가짜라는 사실을 모르게 만든다는 이론인데요. 인간은 행복해지기 위해 기술을 발전시키는 법. 철훈은 사고로 뇌사 상태가 된 아들 재현의 뇌를 추출해 행복한 꿈속에서 살아가게 해주었습니다. 그는 분명히 행복을 느낄 테지만 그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이 의문에 대해 매트릭스에 등장하는 사이퍼라는 캐릭터의 행동을 예시로 들어보겠습니다. 그는 주인공 네오와 마찬가지로 진실을 알기 위해 빨간 약을 먹고 매트릭스에서 벗어났지만 시궁창 같은 현실에 질려 인간을 배신하고 모든 진실을 잊은 채 가상현실로 돌아가기를 원했습니다. 재미있는 사실은 그는 스토리상 악역이지만 그의 철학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거의 완벽하게 반반으로 대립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은 현실로부터 도피하고 환상에 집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자신이 느끼는 세계를 진짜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이 현실이라 주장하고 싶으신가요? 실제로 가상현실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만큼 이 문제는 언젠가 현실로 다가올 것입니다. 과연 수민은 이 딜레마 안에서 어떤 대답을 내렸을지 결말이 궁금하시다면 설명란과 댓글에 풀영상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직접 한번 감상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